그래서 아주 결정적인 한방, 바로 넛지 효과에서 가장 유명한 예가 된 사례입니다. 자, 뭡니까? 아이, 그렇죠. 뭐요? 파리 스티커를 딱 붙여놨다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? 맞춰야지, 맞추란 말이 없어요. 그냥 파리 스티커가 있는데 지금 맞춰야지, 맞추고 있더라. 진짜 오줌 흘림을 80% 개선시킨 사례입니다. 이게 유명한 사례인 거죠. 이 넛지 효과에서 가장 대표적인 예가 된 이유, 행동 교정을 80% 시켰다라는 겁니다. 오줌 흘림을 80% 개선시켰다. 여러분들이 어떤 제안을 해서 우리 안전 문제가 80% 이상 개선됐다. 아마 제안하신 분 어마어마한 보상을 받지 않겠습니까? 이 대단한 사례 중에 하나인 거죠. 자, 이것은 뭐예요? 말 그대로 사람들한테 안전하라, 안전하라, 안전하라라고 명령 지시 강요하는 방식은 이거 잘 안 들어온다라는 거예요. 그냥 한 개 흘려버린다는 거죠. 명령 지시 강요하는 방식은 그렇게 효과는 없다. 물론 아예 효과 없는 건 아닙니다. 강력하게 뭔가 제재를 가할 때 단기적 효과는 나오죠. 지금 당장의 행동이 딱 멈추는 단기적 효과. 근데 돌아서면서 아유, 일은 잘하나 혹은 돌아서면서 그 순간만 피해버리고 끝낸다라는 거. 그래서 근본적인 자기교정이 잘 안 된다라는 거. 그래서 명령 지시 강요하는 방식보다는 그 작업자 스스로가 재미있어하고 흥미있어하고 그러면서 스스로가 뭔가 해보려는 의지를 갖게 만들어주는 거, 자발적 동기부여를 갖게 만들어주는 거, 이것이 소위 말하는 리더가 현장 작업자들에게 해줘야 될 역할들, 동기부여를 심어주는다라는 거죠. 그래서 스스로 한번 생각해보게 하고, 그러고 한 다음에 재밌다라고 스스로가 뭔가 해보게 한다라는 거. 그러면 한 80% 이상 행동 교정이라는 게 훨씬 더 강력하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넛지 효과의 대표적인 예이자 내적 동기부여의 예였습니다.